자, 이번 시간은 저희가 이 절에 나와 있는 장기수선 계획과 장기수선 충당금 어, 내용을 어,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일 번에 장기수선 계획입니다. 자, 저희가 이제 보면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장기수선 계획이다 해서 지문이 나와 있습니다. 자, 장기수선 계획은 저희가 이제 보시면 지문이 일 단 일, 양가로 일 번에 어, 수립 등에 관한 부분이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이 일단 장기수선 계획은 말 그대로 지문 의미 그대로 장기적으로 수선할 것을 계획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를 대상으로 장기적으로 수선할 것을 계획했나 해서 저희가 이제 보시면 하나의 공동주택단지를 보았을 때, 자, 하나의 공동주택단지를 제가 이제 보았을 때, 이제 크게 보면 공용 부분과 저희가 전유 부분으로 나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하나의 공동주택단지 모양이 좀 이쁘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아, 공용과 저희가 전유 부분으로 나눕니다. 그랬을 때, 자, 이 하나의 그 전유 부분을 일단 빼버리고 저희가 공용 부분으로 가봅니다. 자, 그러면 자, 공용 부분인데 일단 그러면 공용 부분에 대해서 장기적으로 수선할 것을 계획할까요? 해서 자, 법에서는 이제 보시면 공용 부분 중에서 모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공용 부분 중에서 어, 주요한 시설의 범위를 정해놓은 게 있다. 그래서 이제 공용 부분 중에 보시면 저희가 주요 시설의 범주를 정해놓은 부-, 주요 시설이다. 그래서 공용 부분 중에서 주요 시설이다 해서 법령의 부분을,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보시면 주요 시설이 아니다 해서 이렇게 지문을 정한데, 그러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주요 시설이다 아니다는 이제 법령에서 이제 공용 부분 중에서 어, 이 내용을 정리해서 공용 부분이 공용 부분 중에서 주요 시설은 이와 같고요. 그러면 고-, 주요 시설로 분류가 된 부분 이외의 시설은 주요 시설이 아니란 거죠. 그래서 이 장기수선 계획은 이 공용 부분 중에서 주요 시설로 분류가 된 공용 부분에 대해서 말 그대로 장기적으로 수선할 것을 계획한 것을 장기수선 계획이라 합니다 했는데, 자, 그러면 첫 번째, 그러면 장기수선 계획은 방금 전에 이 공용 부분 중에 주요 시설에 대해서 장기수선 계획을 수립하는데, 수립은 누가 할까? 그래서 여기는 보시면 수립 저희가 의무예요. 의무. 자, 수립 의무는 이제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러면 수립을 누가 할까요? 해서 사업 주체입니다.
대부분 다 보시면 사업주체로만 시작 끝을 가는 경우가 많은데, 최소 여러분이 사업주체 또는 누구도 하나 기억하시냐면 리모델링을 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리모델링을 하는 자가 수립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입문 단계이긴 합니다만 여러분이 장기사용계획 수립 의무는 누가 있냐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이 어, 시험까지 꼭 보면 지금 어, 언급을 안 드리게 되면 시험이 얼마 남지 않은 기간까지 장기사용계획을 누가 수립합니까? 라고 하면 여러분이 어, 사업주체만 기억하시는데 아니에요. 여러분이 꼭 수립은 누가 하죠? 사업주체도 하지만 두 번째 또는 또는입니다. 또는 누가 하더라? 리모델링을 하는 자도 뭐 한다는 거예요? 장기사용계획을 수립할 의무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의무가 있다 그래서 사업주체 또는 리모델링을 하는 자가 하는 자가 수립을 하게 되면 이 장기사용 계획을 사업체 또는 리모델링 이거를 누구에게 넘겨줍니까? 넘겨주는 것은 이거를 어, 사용검사권자에게 줍니다. 그러면 사용검사권자를 공동택에 공사가 끝나게 되면 검사하는 자를 뭐 사용검사권자로 표현하죠. 그러면 사용검사권자가 이걸 가지고 있다가 저희가 요거를 누구에게 주냐면 사용검사권자가 이 장기수선 계획을 공동주택에 저희가 관리주체에게 넘겨줍니다. 이제 관련해서 지금 양가로 일 번에 해서 공동주택 범위는 제가 이제 좀 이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원안에는 공동주택을 건설 공급하는 사업체 또는 리모델링을 하는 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공동주택의 공용 부분에 대한 장기사용을 수립하여 사용검사, 양가로 열고 닫고 해서 사용검사를 신청할 때 사용검사권자에게 제출하고 사용검사권자는 이를 그 공동주택의 관리주체에게 인계하여야 한다. 이 경우 사용검사권자는 사업주체 또는 리모델링하는 자에게 장기수용 계획의 보완을 요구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시면 사업체 또는 리모델링 이 하는 자가 사용검사권자에게 장기수용을 제출했어요. 그런데 사용검사권자가 딱 보니까 장기수용계획이 조금 어설프기도 하고 내용을 좀 보완할 필요가 있지 않냐. 그래서 이제 보시면 단서에 장기수용 계획에 이제 보시면 사용검사권 이 장기수용 계획에 대한 저희가 보완을 요구할 수도 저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검사권에 넘겨받은 사업자 리모델 환자로 넘겨받은 이 장기수용 계획에 대해서 어, 보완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그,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수립 의무 나와 있고요. 수립 의무 나와 있고, 두 번째, 어, 여기서 한번 볼까요?
여기서 보죠. 자, 그러면 이 사업주는 리모델링하는 자가 사업주체가 됐던 또는 리모델링을 됐던 간에 이 두 가지 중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무조건 공동주택이라면 이 장기수용을 수립할 거냐? 아니다. 그래서 이 수립하는 공동주택의 저희가 범위를 공동주택의 범위를 법으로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공동주택의 범위를 법으로 정해서 이제 보시면 지금 기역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서 이제 범위를 정해놨는데 보시면 그 첫 번째 지금 더 보시면 삼백 세대 이상, 삼백 세대 이상의 공동주택에 대해서도 장기생을 수립하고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보시면 음, 승강기가 설치된 공동주택, 그래서 승강기가 설치된, 설치된 공동주택에 대해서도 수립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삼 번 난방에 이제 보시면 중앙집중식 난방방식 또는 지역난방 방식의 공동주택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어, 중앙난방 또는 저희가 지역난방 방식의 공동주택이라면 세 번째, 네 번째 보시면 저희가 어, 네 번째는 이제 보시면 어, 저희가 건축허가를 받아 주택 외 시설과 주택을 동일 건축물로 건축한 건축물이다. 그래서 일단 보시면 사 번은 제가 좀 표현은 건축물 이 사 번에 관한 지문은 이렇게 이제 법에서 이 관련 지문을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정리를 어떻게 하시자고 그랬던가요? 사 번을 이렇게 저희가 주상복합 건축물입니다 라고 이렇게 해서 지문을 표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 일단은 저희가 일, 이, 삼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 따른 해서 이와 같이 이와 같은 네 가지 일, 이, 삼, 사에 따른 대상에 대한 공동주택 또는 건축물을 건축한 사업체 또는 이 대상에 대해서 리모델링 했다면 그 리모델링 하는 자는 뭐 하더라? 이와 같이 장기생을 수립해서 경로를 통해서 누구에게? 관리 주체에게 인계합니다 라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이 제가 이제 보면 어 하나 공동주택 범위는 여러분이 지금 여기서 이제 보시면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인데 지금 그 중에 하나 한 덩어리는 여러분이 방금 설명드린 대로 이 어 장기수용계획을 수립하는 공동주택의 범위를 하나 이렇게 정리해 두시고 이 하나 플러스 하나를 더 정리하시는데 여러분이 저희가 이제 앞으로 기본 과정에는 맞닥뜨리는 공동주택 범위하고는 크게 두 가지는 정확히 정리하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기 나와 있는 부분에 장기수용계획을 수립하는 공동주택의 범위 하나 정리하시고요. 이 부분에 따라서 제가 이제 하나 여러분이 구분할 대상이 공동주택 범위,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이 두 가지 공동주택의 범위는 여러분이 꼭 구분 정리해서 그 기준을 정리해, 내용은 이렇게 딱 구분해버리면 여러분이 크게 어려움 없이 정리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 하나, 이 수립대상 공동체 범주하고 하나 구분해 정리하실 것은 제가 이전에, 어, 이전에 이제 시간에 정리했던 내용들 중에 하나 보면 뭐가 있었어요? 주택관리업자 등에 의한 저희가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이다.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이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이 있었죠. 그래서 주택관리업자 등에 의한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 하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